조선시대 철화 포도문 주병입니다. 크기는 한 사십 센티미터 됩니다. 사십 센티미터 대주병이죠. 와, 이 주병이, 이거는 고려청자 주병인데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비교로 고려청자, 요 청자는 십일 세기 순청자고, 요거는 고려백자 포도문 주병입니다. 조선시대 연대는 한 이백 년 되고요. 이 각이 각 주병입니다. 팔각 포도문. 야, 이게 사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런 거 하나 싹 단독으로 연출해 놓으면은 한 이백 년 된 철화, 청화백자가 많이 나와도 철화백자 이런 거는 상당히 희소가치가 있는 겁니다. 철화를 가지고 포도를 잘 표현했습니다. 포도를. 조선시대 포도 잘 그리는 사람은 많이 있죠. 아, 포도가 너무 좋아요. 그림이. 야, 참. 이 사십 센티미터나 되는 주병이 알팀 유술이 하나 없고 완벽합니다. 딱 사십 나옵니다. 사십. 사십 센티미터. 야, 저도 참 사십 센티미터 되는 이런 주병은 제가 못 봤어요. 딱 사십 나옵니다. 이 주병 포도도 너무 좋고 옛날 그대로 세월감이 이백 년 느-, 느껴집니다. 요 때를 빼면은 이런 게 좀 약간 보여지는데, 이런 주병은 때를 뺄 필요가 없습니다. 완벽한 주병.
자, 이게 참 곡선이 좋습니다. 요 흐름도 요 보면은 한 이십, 한 칠 센티미터 되는 몸통이 사십에 이십칠. 여기 딱 별매로 각을 요 딱 매겨놨습니다. 각을 각주병 사십 센티미터 보이시죠? 꼭 보시고. 포도가 너무 좋습니다. 이는 조선백자가 이는 주병이 흔하게 볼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. 이는 크기도 사십 센티미터 나오고 대부분 주병 뭐 크다 이래도 삼십, 삼십일, 삼십삼도 잘 없습니다. 이리 사십 센티미터 되는 조선백자 포도문 철화 주병 알팀 유술이 없습니다. 잘 보시고 이 유물을 참 너무 안 가 있는 거 내가 하나 가, 갖고 싶다. 이 큰 주병은 제가 사십 센티미터 되는 거 이런 거는 민박에서도 잘 못 본 것 같아요. 민속방 포도 그림이 너무 좋아요. 조선시대 이 보면은 난곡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포도를 잘 그립니다. 요 그림이 딱 볼 때는 난곡이라고 하는 이 호를 난곡, 난곡 선생 이 포도 그림 같아요. 이 보면은 난곡 이 포도 그림 보면은 이 다람쥐에 다람쥐가 포도 따먹고 있는 이런 병풍도 있고 이렇습니다. 잘 보시고 요는 대주병 이리 사십 센티미터 되는 조선시대 이, 이런 주병이 완벽하고 알틈도 없고, 이런 거는 세월의 흔적 그대로 꽉 느껴지기 때문에 구태여 뭐 약으로 갖고 약품을 하고 이런 거를 뗄 뺄 필요도 없어요. 그대로 쫙 보고 있으면은 한 개 연출해 가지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참 대단한 유물입니다. 대단한 유물. 철화 포도문 팔각주병. 자, 그림을 좀 확대를 했습니다. 조선시대 포도대가 난곡선생 그 그림하고 거의 흡사합니다. 그 사람이 글을 쓸 것도 몰라요. 옛날에는 그림을 그리고도 화가들이 자기 이름을 안 씁니다. 잘 보시고 구매할 의사가 계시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